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요번에 두 번째로 그려본 프로필 이미지는 바로 빅민 오빠였어요. 댓글로 많이들 맞추셨는지 궁금하네요. <laughs> 자, 아무튼 그러면 세 번째 프로필은 누구를 그릴지 한번 댓글로 맞춰봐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영상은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즐겁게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안녕!